오늘은 팽이접기를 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지난번에 팽이접기를 한번 했어요. 그래서 선생님 팽이접기 또 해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데, 오늘은 지난번에 접은 거하고 조금 다른 게 있어요. 지난번에는 색종이 하나, 둘, 세 개만 필요했는데 이번에는 풀도 필요해요. 풀도. 풀이 왜 필요한지 끝까지 영상을 보고 왜 풀이 필요할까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자, 먼저 지난번에 접었던 것처럼 순서대로 한번 접어 볼게요. 먼저 손잡이 접기를 할 건데, 팽이 접기를 할 때는 무슨 접기를 잘해야 되죠? 바로 방석접기. 방석접기만 잘하면 팽이는 세 장이 필요하지만 다 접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방석접기를 한번 해볼게요. 먼저 짜잔, 손잡이 접기. 손잡이 접기를 해볼게요. 먼저 색종이를 방석접기를 하려면 삼각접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선을 맞춰서 잡은 다음에 오른손으로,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으로 가운데를 눌러서 옆으로 밀어준다. 이렇게. 그런 다음에 펼쳐서 다시 한번 잡아서 가운데서부터 접어서 밀어준다. 그런 다음에 펼쳐서 가운데 중심에 맞게, 여기 보면 가운데 중심이 있는데 이 중심에 맞게 맞추고 또 가운데서부터 접어준다. 돌아가면서 중심에 맞게 하고 가운데서부터 접어준다. 돌아가면서 또 중심에 맞게, 넘어가면 안 된다 그랬어요. 접어준다. 여기도 접어준다. 자, 그런 다음에 방석접기를 한 번 더 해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또 중심에 맞게 접을 때 너무 중심에 넘어가거나 너무 떨어지면 안 돼. 그래서 정확히 맞추는데 넘어가지는 절대로 않게 이렇게 잡고 접어주세요. 두 번째 또 접어주고, 절대 넘어가면 안 된다 그랬어요.
조금 덜 모자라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고 또 접어주세요. 자, 두 번 접었죠? 그런 다음에 이제는 뒤집어 가지고 한 번을 더 접어줄게요. 중심이 어딘가 잘 보고, 중심이 여기에요. 여기 중심을 잘 보고, 중심을 잘 본 다음에 이렇게 접고 또 이렇게 접고 또 이렇게 접고, 넘어가지 않게 이 끝도, 여기 끄트리도 넘어가면 안 돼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것을 삼각 주머니 접기를 할 거야. 이렇게 한번 접고 이렇게 접어서 여기를 이렇게 해주면 삼각 주머니가 완성이 됐어요. 자, 꼭꼭 눌러줄까요? 꼭꼭 눌러서 삼각 주머니 접기가 완성이 됐죠? 자, 이제 손잡이는 완성이 됐어요. 손잡이는 잘 보관해 놓았다가 다음에 조립할 때 쓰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두 번째 색종이는 꽃무늬가 있는 색종이를 접어볼까요? 자, 이번에도 방석 접기를 하는데 선을 잘 맞춘 다음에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한 손으로 딱 잡아줘야 돼. 이거 떨어지면 안 돼요. 잘 눌러주고 가운데서부터 누르고 옆으로 밀어준다. 자, 우리 친구들 자기가 잘할 수 있다고 먼저 막 하거나 그런 친구들이 있으면 안 돼. 왜냐면 선생님이 접는 방식을 잘 봐야지 반듯하고 정확하게 접을 수 있어요. 내가 기억하고 있는 게 조금 틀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막 마음이 급하게 빨리 하고 싶어도 내가 다 알고 있어 라는 친구들도 천천히 선생님하고 같이 해보는 거예요. 알겠죠? 부탁해요. 자, 그 다음에 펼쳐서 이렇게 접은 다음에 잡아서 가운데서부터 접고 이렇게 옆으로.
그 다음에 펼친 다음에 중심선에 맞춰서 중심점을 잡아요. 여기. 그런 다음에 방석접기를 또 해주세요. 이때 어떻게 한다 그랬죠? 절대 넘어가면 안 돼. 이 점이 보여야 돼요. 내가 지금 표시한 점이 보여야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 접고 이렇게. 그 다음에 또 표시한 점이 보이게 잡고 이렇게 잡고 옆으로 가운데 표시한 점이 어찌했는데 보여야 된다 그랬어요. 보이게 너무 떨어지면 안 되죠. 맞추는데 살짝 보이게 가운데 접고 옆으로 밀고 또 가운데 점이 보이게 딱 맞춘 다음에 가운데 접고 옆으로 밀고. 자, 이렇게 해서 방석접기 한번 했어요. 이렇게 손잡이 접을 때는 앞으로 한 번 더 접었지만 이번에는 뒤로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서 이렇게 또 이 가운데 점에 맞추는데 이번에도 넘어가면 안 되고 가운데 점이 보이게 맞추세요. 잡고 가운데서부터 옆으로. 이번에는 여기 걸릴 수 있으니까 조금 쭉쭉 눌러서 이번에도 가운데 점이 보이게 맞춘다. 또 한 번 더 가운데 점이 보이게 맞추세요. 한 번 더 넘어가지 않도록 가운데 점이 보이는가 보세요. 자, 이렇게 살짝 보이게 맞춘다 그랬어요. 가운데 점이 보이나요? 가운데 점이 보이냐 안 보이냐. <laughs> 자, 이렇게 맞춘 다음에 자, 이번에도 한 번 더 뒤집어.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그래서 또 방석접기. 오, 오늘 방석접기 엄청 많이 하네요. 가운데 점이 보이게 또 맞춰주고 또 가운데 점이 보이게 절대 넘어가면 안 된다 그래서 가운데 점을 넘기면 안 돼요. 맞추고 또 맞추고. 자, 그런데 우리가 계속 하면서 다림질을 안 했어요. 그래서 다림질을 한번 할게요. 여러분은 다 했죠? 다림질. 선생님은 손이 힘이 세서 다림질을 안 했어요. 근데 여러분은 손 힘이 약하기 때문에 다림질 해야 돼요. 계속 하면서 해야 돼요. 자, 이렇게 했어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 볼까요? 그럼 여기 보면은 안에서 밖으로 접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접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이거 접어 볼게요. 이렇게 접고 또 안에서 밖으로 옆으로 또 접고 이쪽도 이렇게 또 접어주세요. 또 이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러면 손잡이 연결 코어, 그 다음에 이제 몸체를 만들어야 돼요. 몸체하고 손잡이를 연결해야 되거든요. 자, 몸체도 방석 접기를 해야 됩니다. 자, 삼각 접기하고 잘 잡아줘야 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 가운데에서 잡고 이렇게 이렇게 또 펼쳐서 돌린 다음에 잘 맞춰서 잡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딱 맞았나요? 그치? 그런 다음에 방석 접기 해볼게요. 가운데 좀 표시 한번 해볼까요? 표시하고 점이 넘어가면 안 된다 그랬어요. 점이 보여야 돼요. 근데 점이 보인다고 하니까 이렇게 떨어뜨리면 안 되죠. 살짝만 보이게 점이. 자, 방석접기 한 번 했는데, 자, 이번에 몸체로 마지막에 접는 방석접기는 두 번만 할 거예요. 자, 한 번 했어요. 한 번 더 할게요. 가운데가 점이 보이게 넘어가지 않게 한 번 하고, 또 옆으로 돌려서 하고, 또 옆으로 돌려서 해주세요. 또 옆으로 돌려서 해줬어요. 자, 다림질 한번 할게요. 여러분은 다림질을 많이 하는 게 좋아요. 한번 접을 때마다 한번 하는 게 좋아요. 자, 이제 마지막 접기를 할 건데, 마지막 접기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선이 있어요. 이렇게 선이 있고, 이렇게 선이 있어요. 여러분 자세히 보면 보일 거예요. 여러분은 네임펜으로 안 그려도 돼요.
그리고 싶은 친구는 그려도 돼요. 근데 선생님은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리는 것이고 여러분은 안 그려도 돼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해서 정확히 반듯하게 이렇게 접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삐뚤게 접는 친구는 안 돼. 이거 삐뚤잖아, 이쪽. 이렇게 접어도 삐뚤죠. 그러니까 선을 그리는 이유는 정확히 반드시 맞추라고 선을 그려보았어요. 이렇게 이쪽도 반듯하게 맞춰서 딱 절반, 정확히 반을 접어줘야 돼요. 반, 반 접었죠? 여기도 반을 이렇게, 여기도 반을 이렇게 접었어요. 자, 이렇게 접었어요. 그러면 이제 손잡이, 연결코어, 몸체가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풀은 왜 필요할까요? 자, 풀이 왜 필요하냐면, 자, 연결 코어하고 몸체를 잘 연결해 주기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자, 이건 처음 봤죠? 자, 한번 붙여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마지막에 접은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을 풀칠해서 붙여줄게요. 풀칠해서 딱딱딱 붙여주세요. 풀칠해서 딱딱딱 붙여주세요. 여기도 풀칠해서 딱딱딱 붙여주세요. 여기도 풀칠해서 딱딱딱 붙여주세요. 잘 붙어주세요. 자, 붙였어요. 그러면 안 떨어지겠죠? 여기가 안 떨어지겠죠? 그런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되냐면 여기 있는 이 친구를 이 사이로 이렇게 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옆에도 뺐다가 이렇게 넣고 여기도 밑에 것을 뺐다가 이렇게 넣을 거예요. 근데 이게 자꾸 떨어지겠죠? 그래서 안에 있는 친구하고 밖에 있는 친구하고도 붙여줄 거예요. 어떻게 붙이냐면은 여기 부분 있잖아요. 여기 부분. 아까는 이 부분 떨어졌네? 붙여야 되는데 이렇게 붙였죠? 근데 이번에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붙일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떨어지지 마라 두 친구야, 사이좋게 붙어 있으세요 라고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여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붙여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이제 풀은 끝! 자, 풀은 다 붙였어요. 자, 떨어지지 않도록 꾹꾹꾹 눌러서 조금 말려주세요. 자, 다 붙였죠? 이걸로 네임펜으로 눌러줄게요. 잘 붙어주세요.
자, 이렇게 몸체하고 연결 코어를 잘 붙였어요. 근데 이 마지막에 아주 중요한 활용 정점을 찍을 수 있는 손잡이 연결. 손잡이는 어떻게 하냐? 아주 중요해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딱 놓고 이런 모양이 되게 딱 연결할 건데 밑으로 넣어야 돼요. 안으로 집어넣어야 돼. 그러려면은 먼저 한쪽을 넣어요. 이쪽을 천천히 조심해서 넣어보세요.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억지로 막 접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종이가 움직이도록 그대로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을 반대편 부분을 넣어서 종이가 조금 뜰 거예요. 떠야 돼요. 종이가 떴어요. 그래야지 돌아갈 수 있어. 뭐 벌써 돌아가네. 자, 그런 다음에 옆에 부분은 양쪽 옆에는 이렇게 옆으로 움직여. 여기를 이렇게 움직여. 옆으로 움직여서 가운데로 다시 모아줘. 이렇게. 이쪽도 살짝 민 다음에 여기를 옆으로 움직여. 움직여서 가운데로 모아줘. 이렇게. 그래서 지금 가운데가 안 맞죠? 가운데를 맞춰줘요. 이렇게 가운데를 맞춰주면 자, 팽이가 완성. 돌려볼까요? 오, 잘 돌아가네요. 이렇게 해서 팽이가 잘 돌아가는 팽이가 완성됐어요. 여러분도 다 같이 완성했나요? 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걸 만나기로 하고 안녕.